예, 여기는 병인박해 기념성당입니다. 어휴, 경치 좀 보십시오. 이 첩첩산중입니다. 이 길도 없는 곳에서 이렇게 피신을 해서 믿음을 지키고 순교하신 분들이에요. 저기 보세요. 아주 그냥 멋지게 은혜롭게 거룩하게 이렇게 졌습니다. 제가 좀 늦어가지고 11시 예배 드리잖아요. 예배를 못 드렸네요. 병인박해 150주년 기념성당. 됐습니다.
나가보겠습니다. 이렇게 뒤쪽이네요. 아, 독특한 구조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뒤에 이렇게 뭐 열리게 돼 있네. 희한하네. 아유, 저 내비게이션을 좀 이상해갖고 내비게이션이 엉뚱한 데 잡아가지고 제가 헤매지만 않았어도 11시 예배를 드렸을 텐데 안타깝네. 지금 예배가 끝나고 지금 또 움직여가지고 소막골 교촌터를 한번 가볼게요. 너무 은혜롭습니다. 맨날 사람 없는데 혼자 이렇게 다니다가 누가 있으면은 참 당황스러워요. 이따가 뵙겠습니다. 샬롬.